Looks like it's over. You knew I couldn't stay. She's coming home today. We had a good thing. I miss your sweet love. Why must you look at me that way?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Don't be troubled by me, 'cause I'm tired from working round the house when day is done.
이내 사랑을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세도랑과 머신가는 잘 갔다 왔니? 나 이제 비행기 탄다. 근데 나 지금 공항에서 누구 만나는 줄 알아?
근태? 니들 그 결국 거기서라도 만났구나. 그때 그 사건 때 말이야.
우리 때야 이 종류 하는 애들 한 번쯤은 다 피워봤지. 처음에 불법도 아니었으니까.
평생 너를 위해 노래할게.
이 밤이 지나가면 나는 가네 원치 않는 사람에게로. 마지막 단 한 번만 그대 모습 보게 하여 주어 사랑아. 아픈 내 마음도 모르는 채 멀리서 들려오는 무정한 새벽 종소리, 행여나 아쉬움에 그리움에 그대 모습 보일까 창밖을 내다봐도.
저기서 자고 갈래?
어? 아니 그렇지 그래 막 꼭 뭐 남자 여자 이렇게 뭐 저런 데서 그냥 뭐, 뭐 근데 너 진짜 괜찮아?
<laughs> 너 무슨 생각하는 건데? 넌 저기서 자고 나 뭐 요 근처 친구 집에서 자고 명숙이 집 사직동이거든.
아, 명숙이 명숙이 집이 사직동이었구나. 이런 아하, 난 여관 그
너 오늘 밤 나랑 함께 있고 싶어?
어 아니까 네 마음 확인하고 싶어서.
왜? 같이 자야 마음을 확인할 수 있어?
그냥 불안해서. 너랑 함께 있으면 너무 행복한데 이 행복이 언제 깨질지 몰라서.
같이 잔다고 뭐 네 여자 되는 거 아니다. 떠나려고 마음 먹으면 뭐 잔 다음에도 얼마든지 떠나. 달릴까? 서둘러야겠다. 하나 둘 셋 뛰기. 하나 둘.
애초부터 난 그 둘은 신경도 안 썼어. 문제는 그 아이야, 그 형주.
자영이 연극 초대받은 것도 형주밖에 없지.
희곡이 별론데 배우만 열연하면 뭐해. 훌륭한 작품에서 단역하는 게 훨씬 나아. 나니까 이런 얘기 해주는 거다.
나도 나니까 이런 얘기 해주는 건데 여자한텐 무조건 칭찬만 해. 거짓말이래도. 나 먼저 갈게.
예!
예예예 잘난 척하던 형주놈마저 딱지를 맞아다네.
나만 안 차였네? 들이댄 적이 없으니까.
나 어떡하지?
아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예.
이제 밤도 깊어 고요한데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잠 못 이루고 깨어나서 창문을 열고 내어다보니 사람은 간 곳이 없고 외로이 남아있는 저 웨딩 케이크. 그 누가 두고 갔나 나는 아네 서글픈 나의 사랑이여. 이 밤이 지나가면 나는 가네 원치 않는 사람에게로. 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가네 그대 아닌 사람에게로. 이 밤이 지나가면 나는 가네 사랑치 않는 사람에게로. 마지막 단 한 번만 그대 모습 보게 하여 주오 사랑아. 아픈 내 마음도 모르는 채 멀리서 들려오는 무정한 새벽 종소리. 행여나 아쉬움에 그리움에 그대 모습 보일까 창밖을 내어다봐도 이미 사라져버린 그 모습 어디서나 찾을 수 없어. 남겨진 웨딩 케이크만 바라보며 하염없이 눈물 흘리네. 남겨진 웨딩 케이크만 바라보며 하염없이 눈물 흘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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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s I write this letter, my heart's beating much too fast for my pen. Soon I'll be in your arms again. To think I'll be with you, to taste all those sweet, sweet kisses once more. Darling, that's what I'm longing for. But most of all, I just want to hear that wonderful sound. I love you. It brings sweet music to my heart. It's been so long since I've heard the sound, that wonderful sound. I need you, my love. Why ever did we part?